노트북과 컴퓨터 용량이 꽉 차서 불편함을 느꼈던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넘쳐나는 파일들을 보다 안전하게 보관하는 방법 중 하나로 외장하드를 많이 선택하시는데요. 외장하드는 오백 기가, 일 테라, 이 테라, 사 테라 등 다양한 용량을 선택할 수 있으며 문서는 물론 사진, 영화, 음악 등을 안전하게 저장할 수 있습니다. 외장하드는 제조사도 워낙 다양하고 최근에는 에이치디디 외장하드보다 가격이 조금 더 비싸더라도 안정성 및 휴대성이 뛰어난 에스에스디 외장하드를 선택하는 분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후기 좋고 평점 좋고 성능 좋은 외장하드 추천 제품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에 앞서 외장하드 잘알못 분들을 위해 간단히 구매 가이드를 알아보겠습니다. 외장하드 구매 가이드. 외장 드라이브를 선택하는 방법은 생각 외로 간단하지 않습니다. 드라이브 용량은 고려해야 할 가장 중요한 요소이며 필요에 따라 예산을 크게 늘리거나 줄일 수 있습니다. 아래는 외장하드 구매 시 체크해야 할 다섯 가지 주요 사항입니다. 첫째, 저장 용량. 외장 드라이브를 구입할 때 고려해야 할 가장 필수적인 사양은 저장 용량입니다. 요즘엔 일 테라에서 사 테라 내의 용량을 선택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보통 일 테라에서 삼 테라까지의 용량은 십만 원 전후의 가격으로 형성되어 있고 간단한 문서류나 사진 동영상의 저장이 목적이신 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용량입니다. 사 테라 이상의 용량은 크기와 무게가 더 커지고 무거워 직업적으로 저장 공간이 많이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나 초고화질 동영상 등을 보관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합니다. 각 용량별로 대략 어느 정도의 데이터를 보관할 수 있을지 위 사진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장 용량이 클수록 비싸지는 게 일반적인데 가격이 용량과 정비례해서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요즘엔 사 테라 이상의 제품이 본격적으로 출시되면서 기존의 일 테라나 이 테라 제품에 비해 가격 대비 용량이 뛰어나서 추천할 만합니다. 다만 용량이 큰 외장하드일수록 두께가 더 두꺼운 경우가 대부분이므로 휴대성을 중시한다면 구매 전에 크기와 무게를 꼭 확인해주세요. 둘째, 에이치디디 아님 에스에스디. 외장하드와 외장 에스에스디의 차이는 데이터를 저장하고 검색하는 데 사용되는 기술에 있습니다. 외장하드는 더 싸고 최대 십에서 이십 테라 정도의 스토리지 공간을 이용할 수 있지만 외부의 충격에선 외장 에스에스디에 비해 비교적 취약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외장 에스에스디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외장하드보다 월등히 뛰어난 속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면에서 외장하드보다 최고 다섯 배 정도 비싸고 고온 및 정전기에 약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셋째, 전송 속도. 아무리 많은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어도 빠르게 저장하거나 업로드할 수 없으면 매우 불편합니다. 따라서 빠른 전송 속도를 갖춘 제품이 사용하기에 좋습니다. 현재는 대부분의 외장하드가 유에스비 삼 점 영을 지원하지만 몇몇 오래된 외장하드 제품이나 컴퓨터는 유에스비 이 점 영만 지원하기도 합니다. 유에스비 삼 점 영은 유에스비 이 점 영보다 전송 속도가 십 배나 빨라서 빠르게 데이터를 전송하고 복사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전송이 끊기는 경우도 거의 없습니다. 속도 면에서는 외장하드가 아무리 빨라도 외장 에스에스디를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 외장 에스에스디가 초당 오백 메가바이트를 전송할 수 있다면 외장하드는 백오십 메가바이트 정도이기 때문에 크게 차이가 납니다. 넷째, 휴대성 안정성. 외장하드를 이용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휴대성일 텐데요. 이동하고 다니면서 필요한 데이터를 쉽게 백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보통 외장하드는 크게 삼 점 오 인치와 이 점 오 인치로 나뉩니다. 실내에서 용량 확장이나 자료 저장 용도로만 쓰려면 삼 점 오 인치도 괜찮은 선택이지만 외장하드의 특성상 휴대할 일이 많을 경우에는 들고 다니기 편한 이 점 오 인치의 활용도가 더 좋기에 추천드립니다. 주의할 점은 외장하드를 휴대하고 다니다 보면 데이터가 손상되기 쉽습니다. 이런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외장하드의 데이터 손상을 최소화하는 기능이 있는지 확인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다섯째, 보안. 외장하드는 휴대용으로 많이들 구매하시기 때문에 분실이 잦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분실했을 경우 자료의 유출을 방지하기 위해서 보안에 신경을 특히 써야 합니다. 중요한 데이터가 타인에게 노출되지 않도록 패스워드를 비롯한 보안 기능, 개인 데이터 보안 소프트웨어를 지원하는 제품을 구매하는 게 좋고, 데이터를 원하는 시간에 쉽게 자동으로 백업할 수 있거나 백업 주기를 통해 자동 백업이 가능한 스마트 백업 시스템을 지원하는 제품도 있으니 구매 시 잘 살펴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구매 가이드를 바탕으로 후기와 평점 성능 좋은 외장하드 추천 제품들을 소개드리니 구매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추천 제품은 씨게이트 One Touch HDD 외장하드입니다. 용량, 안정성, 디자인, 가격, 에이에스 모두를 충족하는 외장하드라 할 수 있습니다. 십일 점 칠 밀리미터 두께로 작고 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이 심플하고 깔끔하다는 평이 많습니다. 이 제품의 최대 강점은 데이터 복구 서비스라 할 수 있는데요. 외부의 강한 충격이나 열에 의한 손상, 물에 의한 부식 등으로 외장하드에 문제가 생긴다면 삼 년 안에 일 회 한정으로 제조사가 직접 제공하는 데이터 복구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원하는 포트는 유에스비 삼 점 영과 유에스비 이 점 영입니다. 그래서 구형 컴퓨터에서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피씨나 맥에서도 간편하고 문제없이 호환 가능하며 대용량 파일 전송 시 속도도 빠르고 발열이 없어 가격 대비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씨게이트의 백업 솔루션인 씨게이트 Toolkit 이용이 가능합니다. 신속 백업, 일정 백업, 원하는 파일만 골라서 백업이 가능합니다. 씨게이트는 수십 년 전부터 하드디스크를 제조하는 업체라 외장하드에 대해 잘 모르시거나 특히 처음 써보시는 분들이라면 외장하드 맛집 씨게이트 외장하드 강추드립니다. 제품의 주요 사양입니다. 두 번째 추천 제품은 샌디스크 Extreme Pro Portable 에스에스디입니다. 일단 눈에 띄는 것은 너무나 컴팩트한 사이즈입니다. 가로 오 점 이 센티미터, 세로 십 센티미터, 무게 오십이 그램으로 스마트폰보다 작은 사이즈로 휴대성이 매우 좋습니다. 모서리에 홀이 뚫려 있어 열쇠고리나 가방에 매달아 다닐 수 있어 실용적이기도 합니다. 색상도 독특하고 유니크한 세 가지 색상으로 알루미늄 새시와 실리콘 커버의 콤보 케이스로 디자인 또한 고급스럽습니다. 작지만 내구성 또한 강력하여 고급스런 디자인과 함께 방수방진 아이피 육십오 등급으로 외부 현장에서도 안심하고 데이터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작지만 내구성 또한 강력하여 최대 삼 미터의 낙하를 견딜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최대 초당 천오십 메가바이트의 속도는 데이터 파일을 눈 깜짝할 사이에 전송합니다. 기존 유에스비 삼 점 일 젠 원보다 두 배 빠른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를 지원하여 사 케이 비디오 백업도 빠르게 가능합니다. 저장 용량은 오백 기가, 일 테라, 이 테라 총 세 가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즈 방식의 노트북이나 맥북에서도 자유롭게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고 콘솔 게임 등의 외장 에스에스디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오 년의 보증제도는 샌디스크를 더욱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제품의 주요 사양입니다. 세 번째 추천 제품은 삼성전자 외장 에스에스디 티 세븐입니다. 간단히 특징을 요약하면 작고 가벼운 사이즈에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와 넉넉한 용량, 삼성이라는 brand name, 암호화를 통한 안전한 데이터 보관 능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전송 속도는 앞서 샌디스크와 같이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를 지원하여 대량의 파일을 단 몇 초 만에 전송이 가능합니다. 암호화로 데이터 보안을 강화하고 메탈 소재 케이스는 하드웨어 보호에 최적화되어 이 미터 높이에서 떨어뜨려도 데이터가 손상되지 않는 탁월한 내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고급 발열 관리 솔루션은 열을 효과적으로 제어하여 고속 전송 시에도 표면 온도를 사십오 도 미만의 최적의 온도로 유지시켜줍니다. 피씨부터 맥북, 안드로이드, 각종 게임기 등과도 호환이 쉬우며 유에스비 씨 투 씨, 씨 투 에이 데이터 케이블도 제공됩니다. 포트는 유에스비 삼 점 영 및 유에스비 이 점 영과 호환이 되어 구형 컴퓨터에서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오백 기가, 일 테라, 이 테라 등의 용량 선택이 가능하고 세 가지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어 나에게 잘 맞는 제품을 찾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얇은 두께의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이 최고라는 의견들이 많습니다. 디자인 깔끔하고 속도 좋고 사용하기 편리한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강추드립니다. 다음은 제품의 주요 사양입니다. 네 번째 추천 제품은 WD Elements Portable 휴대용 외장하드입니다. WD Elements Portable은 오백 기가부터 오 테라까지 다양한 저장 용량을 선택해서 구매가 가능한 외장하드입니다. 디자인이 비즈니스에 이용하면 딱 좋은 심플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크기가 작아서 가방에서도 큰 부피를 차지하지 않습니다. 유에스비 삼 점 영을 지원하기 때문에 데이터 전송 속도가 꽤 빠른 편이며 따로 드라이버를 설치하지 않아도 연결만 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강화 설계를 적용했기 때문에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내충격성 설계로 외부 활동 시 흔들림이 있어도 어느 정도의 보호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무상 에이에스는 이 년간 적용되고 안정성이 뛰어납니다. 더블유디의 여러가지 외장하드 중에서도 가성비 외장하드 추천 제품으로 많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품을 받아보면 생각보다 크기가 작기 때문에 휴대성 면에서 뛰어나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주의할 점은 정품 스티커가 상자에 동봉되어 있기 때문에 확인이 필요합니다. 가격이 비싼 에스에스디는 필요 없고 단순히 백업용으로 사용을 하실 분들에게 가성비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제품의 주요 성능입니다. 다섯 번째 추천 제품은 도시바 칸비오 외장하드 어드밴스 이 세대입니다. 오십 년이 넘는 역사로 높은 브랜드 신뢰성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세계가 인정한 글로벌 기업 도시바의 칸비오 어드밴스 외장하드는 기술력은 물론이고 품질과 안정성의 유니크한 디자인까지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제품입니다. 총 네 가지의 컬러로 구성되어 있고 용량은 일 테라, 이 테라, 사 테라 세 가지입니다. 제품 무게 백사십구 그램 십사 밀리미터 두께의 사이즈는 가볍고 슬림해서 누구나 부담없이 휴대와 보관이 편리하고 깔끔하고 산뜻한 디자인 색감이 인상적입니다. 외관이 올록볼록하게 되어 있어 미끄럽지 않고 그립감이 좋으며 생활기스에 강하다는 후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가성비 좋은 외장하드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제품의 주요 성능입니다.
이상으로 후기 좋고 평점 좋고 성능 좋은 외장하드 추천 제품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제품 구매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각자 상황에 맞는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을 유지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